예, 유튜브 친구들 그리고 융이들 뉴하. 진짜 오랜만에 어, 캠을 킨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천명 이벤트 방송을 해가지고 어, 카트보다는 이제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어, 녹화를 켰습니다. 오랜만에 캠도 켰고, 아, 후원도 이제 켜놨으니까 어, 룰렛 후원 어, 많이 많이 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음, 영 명 때부터, 어, 영 명일 때부터 이제 천 명이 되기까지의 제 유튜브 생활을, 어, 말해주고 싶어서 이제 왔습니다. 이제 처음에 솔직히 유튜브 시작했을 때는, 어, 뭐, 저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그냥 하고 싶어서 한 것도 있겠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이제 젠보 내에서 카트를 했을 때 재밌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거를 나 혼자 알고 있기에 너무 아깝고 같이 쉐어하고 있, 있는 카트 유저라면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장면들이기 때문에 어, 이거 내가 재밌어 하면은 어, 남들도 재밌어 하겠다, 이거를 편집해서 올리면은 막 많은 카트 유저분들이 공감을 해주, 하면서 어, 재밌게 보겠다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에 방송했을 때는 진짜 갑갑했어요. 어, 아무도 없는 시청자 영 명인 시청자 영 명인 그 방송에서 어, 나 혼자 떠들면서 아, 뭐라고 해야 사람들이 올까 이제 막막했는데, 이제 그때 제 손을 처음으로 잡아준 게 뭐 이렇게 말하면 좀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별이가 도움이 많이 됐어요, 처음에는. 왜냐면 어, 제 시청자 수가 항상 두 명, 한 명이었는데 그 중에 그나마 이별이가 자리를, 지-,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가지고 그때 처음에 포기하지 않고, 어, 시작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만약에 계속 방송을 했었을 때 시청자, 시청자 수가 계속 영 명이었다면은 아, 아마 많이 좌절한 후에 아, 그냥 조금만 하다가 그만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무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별이한테 되게 감사하고, 아, 그래서 한 열 명에서 한 오십 명대까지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열 명에서 한 오십 명은 음, <laughs> 이별이 고맙다. 열 명에서 오십 명은 아, 항상 이제 제가 카트에 이제 써요. 카트에서 계속 사, 소리가 나기 때문에 카트는 지우도록, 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막 채팅에 써요. 이제 공방에 들어가서, 공방에 들어가서, 아, 여러분 제가 이제 그 방송을 하는데 혹시, 어, 와서 보실래요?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 시청자 수 몇 명인데요? <laughs> 근데 그 얘기 할 때마다 아, 진짜 마음이 철렁 앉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왜냐면 시청자 수가 그때는 한 명, 두 명이었기 때문에 아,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시청자 수가 얼마 안 됩니다. 이렇게 쓰-, 해가지고 시청자를 그렇게 모았었죠, 처음에는. 아, 이게 힘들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시청자 수, 구독자 수 모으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 우성님 정말 감사합니다. 수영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 효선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이게 여러분들은 제가 시청자 수가 빨리 늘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 되게 엄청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한 팔십 명 되고 이제 막 백 명 될 때가 기억나는데 팔십 명 될 때는 진짜 제가 와, 이제 좀 있으면 백 명이다. 시작한 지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백 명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아, 안 좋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백 명이 됐죠? 백 명이 돼서 이제 막, 막 늉이들도 이벤트 방송을 해주고 막 영상도 만들어주고 해가지고 되게 기분 좋은 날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한 팬분이 얘기하신 적이 있어요. 아, 이대로 가서 천 명 가자! 아, 천 명. 어, 그때 당시 때 천 명이라는 단어는 아, 되게 안 되겠지. 언젠간 되겠지. 아, 근데 이번 연도엔 좀 힘들 것 같다. 내년에 되지 않을까? 왜냐면 팔십 명까지 모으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백 명까지 모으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 천 명? 에이, 되기야 되겠지. 근데 언제 될까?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아, 드디어 육 개월 만에 진짜 천 명을 딱 찍고 나니까 그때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게 사람들 변화도 많이 났어요. 맨 처음에는 에이, 뭐 초밥이네, 어? 별거 아니네 막 이러면서 어? 팔십 명? 오십 명? 저 누가 보노? 무시도 많이 당했고 욕도 많이 먹었고 재미없네. 저 뭔 재미인데. 어. 많은 화살을 많이 받았었죠 진짜. 호두야 고맙다. 진상을 보면 짓는 게 감사합니다. 현승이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네온님 감사합니다. 크분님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맨 처음에는 상처되는 말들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백 명 달성 후부터 사람들 인식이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어? 구독자 수가 좀 되네? 어, 봤는데? 어, 편집도 괜찮더라. 어, 뭐 그래가지고, 어, 그때부터는 홍보가 좀 쉽게 쉽게 되는 것 같아요. 혹시 다들 자기 구독자가 몇 번째 구독자인지 기억하시나요?
이거 기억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예, 그것까지 기억하시는 분들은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나린이 안녕. 아, 그래서 이제 사백 명, 이제, 이제 삼백 명, 사백 명 쭉쭉 올라갔죠? 제가 구독자가 엄청 빨리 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게 아마 사백 명 때부터 육백 명인가? 아니면 삼백 명부터 칠백 명이었나? 까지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올라갔어요. 그때는 진짜 일주일에 백 명씩 올라갔어. 왜 그렇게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땐 그랬어요. 어, 많은 변화가 있었죠. 맨 처음에는 어떻게든 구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졌고, 구독자들의 그 원하는 그 욕구를 다 채워줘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어, 그래가지고 그때는 시참을 미친 듯이 했죠. 사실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해달라고 해서 해줬는데 말은 안 듣지. 컨텐츠는 뽑아야 되는데 시간이 점점 길어져서 그게 이제 누락된 그런 날도 있었고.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저의 대시 보인다면 손을 들어주세요. 잘 보입니다. 오늘 유채님이랑 공방에서 만났어요. 저 닉네임 모스인데. 아, 네. 아까 기억합니다. 무슨 카스, 무슨, 무슨 영어 앞에 모스였는데. 네, 솔리디는 기억합니다. 아무튼 뭐 그랬는데, 아, 이렇게 가다가는 시청자들한테 휘말리겠다 해가지고 이제 시청도 점점 줄이기 시작했고, 내가 하고자 하는, 내가, 내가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나는 생각을 해보면은 시청자들이 원하려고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니에요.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되 내가 즐거워하는 거를 같이 공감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재밌는 일이 있었을 때 나 혼자 하하하호호 하고 끝내기엔 너무 아쉬운데 누군가 보고 같이 하하호호 할 수 있는, 그냥 나랑 같이 공감만 할 수 있는, 난 그거, 난 그 이상 이하도 바라지 않았어요. 진짜 딱 그 정도야. 나는 그냥 내가 우와 라고 하면 같이 우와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과, 내가 어 이거 재밌는데 이러면 같이 웃어줄 그런 시청자들, 내가 슬프거나 그랬을 때, 화나거나 했을 때 같이 슬퍼해주고 같이 화내줄 수 있는 그런 시청자들을 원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 딱 천 명이 된 기점에서 어, 내가 원하, 내가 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구독, 구독자분들이 딱 내가 원하는 그 구독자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무튼 어, 정말 너무 감사하고, 어, 특히나 제 옆에서 같이 힘써주고 있는 매니저들, 그리고 젠보 크런들, 그리고 당연히 서포트를 제일 열심히 해주고 있는 우리 와이프, 어, 여보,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이제 아, 천 명 됐으니까 이제 이쯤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젠보뉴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아, 그, 와!
형 천명 축하하고 화이팅하자고.
찬홍아! 아, 찬홍아 만원 고맙다 진짜. 됩니다. 삭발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메시 죽을래? 뭐야?
그래 항상 믿는다고.
아, 뭐야, 찬홍아. <laughs> 아, 찬홍이 또 만원 감사합니다. 와. 아, 찬홍이 이만 원 썼어. 아. <laughs> 아, 찬홍아 정말 고마, 고맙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할게. 어, 뭐야?
형 항상 고맙고 천명 구독자 축하해. 항상 몸조리 잘해서 이천만 삼, 천만 십만 백만 달성하는 그날까지 항상 힘내고 형의 영상을 항상 챙겨보는 우기가 충전 한도가 걸렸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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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아, 우가 정말 고맙다. 무조건 방송을.
형 천명 축하해.
아, 조나단! 아, 조나단! 아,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것이 뉴체 샤샤! 아무튼 오늘은, 어, 나머지 시간을 더 이렇게 좋은, 예, 여기 이렇게 돌아가네요, 여기. 어, 이렇게 돌아가는 거. 이게, 이게 룰렛 후원이에요. 예. 예, 꽝이네요. 조나단님 꿀꺽. 예, 꽝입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뭐야, 계속 돌린다고? 이게 오랜만에 돌아가니까 되게 이상하다. 어? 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돌아가는 것 같은데? 어, 꽝 왜 이렇게 시, 확률이 높노? 꿀꺽. 조나단님 감사합니다. 꽝은 퍼센테이지가 삼십 퍼센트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그런 거예요. 아마 근데 룰렛 후원 들어가면 몇 퍼센트가 뭔지 거기 다 나와 있을걸요? 이것이 뉴체 샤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조나단 너무 많이 쏘는 거 아이가? 뭐야? 뭐야 갑자기 우기랑 조나단 왜 이렇게 많이? 전 실력이 안 돼. 나가 뭔 소리야. 꿀꺽. 우기님 후원 감사합니다. 이것이 뉴체 샤샤. 어, 뭐 계속 돌아가노 이거. 아씨. 씨. 아, 오랜만에 뛰네. 아, 이것도 오랜만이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기님. 아니, 우기야, 적당히 하자. 우리 적당히 하고 집에 가자. 아, 씨, 개빡치.
씨. 아, 아, 나 지금 몇 돈 먹고 뛰는, 아, 아, 죽을 것 같아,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속 안 좋아 죽겠는데 뛰게 만드네. 아, 아, 뭔데 또? 아, <laughs> 진짜 너. 아! 우기야, 이건 아니다. 우기야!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것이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니 좀 쉬면서 하면 안 되니 얘들아. 뭐야 이번에 또 윙크 왜 이렇게 많이 해? 감사합니다. 이것이 유체 샤샤. 아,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이고 수영님 감사합니다. 어서 나에게 윙크를. <laughs> 헐, 윙크할 때 개잘생기. 아, 감사합니다 우성님. 아, 아, 와, 삼십 초 뛰니까 죽을 것 같네 진짜. 아, 내가 무슨 운동하는 사람도 아니고. 아, 근데 뭔가 한 번에 돌리면은 뭔가 한 가지만 계속 걸리는 느낌이다. 아씨 진짜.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씨. 아우, 씨. 아, 열 개 끝. 아, 아, 우기야 꿀꺼. 감사합니다. 아, 이제 진짜 그만해, 씨. 그만해! 새끼. 이렇게 기쁜 날, 어? 망치려고 하고 있어. 아이고, 그냥. 아, 방종할까? <laughs> 아, 개빡치. 아, 이거 보고 싶, 아, 씨. 씨. 부분이 저한테 납치당하지 않았나. 맞아, 현생이도 봤었지. 아, 찬홍아, 진짜 제발. 아, 씨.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야, 쉬는 시간 안 주냐? 어? 쉬는 시간 안 줘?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
그래, 고생했고 나가볼게.
어, 찬홍아! 아, 찬홍아, 이만 원 감사합니다. 이것이 뉴체 샤샤! 아, 찬홍아, 이, 아, 이따가 갠톡 날려야겠다, 찬홍이한테는 진짜. 아, 찬홍아, 진짜 너무 좋다. 아, 너무 고맙다, 진짜. 아, 아, 또, 천 명 찍었다고, 아, 또 flex 해주네.